사람들의 생활 양식을 조사, 기록, 연구하는 일입니다. 그럼 뭘 하느냐? 생업기술, 구비전승, 사회조직, 신앙, 세시풍속, 놀이, 일생의례, 의식주 등등 빠지는 게 없죠. 그래서 밥벌이, 먹고 노는 일, 사람들이 살아가는 것 자체를 다 다루는데 그럼 다 하느냐? 다 할 수는 없죠. 그래서 뭐 일상성, 집단성, 그 다음에 전승성, 전통성과 공동체성과 이런 일상성이, 일상성을 가진 유무형의 것들을 조사하고 연구해서 그리고 책으로 내고 전시하고 교육하고 이런 것들을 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. 아, 막 이런 이야기 예전에 강의할 때는 한참 했는데 요거 한 장만 가지고 끝내도록 할게요. 자, 결국 사람에 관한 이야기예요. 그러니까 민속문화도 현재 과, 예전에는 민속하면 과거의 사람들이 어떻게 살았는지를 이야기했는데 이천 년대 초반부터 바꿨습니다. 누가? 학자들이 바꾼 게 아니라 민속박물관의 학예 연구직들이 학문의 개념을 대폭 바꿨어요. 일반 대학에서는 대학 교수라고 해봐야 안동대 민속학과 이제 없어졌어요. 중앙대 민속학과 또 없어졌어요. 없어요. 이제 한국에 민속학과 없는데 인기가 없으니까. 민속학과가 교수 해봐야 여섯 명 밖에 안 돼요. 근데 국립민속박물관 석박사 학예 연구직 하면 몇 명인 줄 아세요? 백오십 명이에요. 훨씬 많이. 지금 민속박물관 직원이 이백팔십 명인데 저기 파주에 제가 파주관에 있는데 유물과학과만 파주에 있는데 칠십팔 명이에요. 웬만한 대, 그 저기 그 국립진주박물관 혹은 국립경주박물관보다 인원이 많아요. 한 부서가. 그만큼 많은 인력들이 숨어가지고 조사하고 연구하고 전시하고 교육하고 이런 것들을 막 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많은 인원들이 있다 보니까 교육 그 사전도 편찬하고 뭐도 하면서 우리가 그 기존의 과거에 있던 것들 말고 지금 이것들을 놓치면 안 된다는 그, 그 문제의식이 굉장히 강했어요. 왜냐하면 지금 조사, 지금 일어나는 것들을 조사하지 않으면은 십 년 뒤에 또 없어지는 게 있어요. 그 예를 들자면 뭐냐면은 제가 입사했을 때 이천이 년에 국립민속박물관에 입사하자마자 우리 선배들이, 거기에 있던 선배들이 저기 뭐 상암 경기장 막 이런 데 파견을 나가가지고 티비에 나오는 응원도구들을 막 수집을 하더라고요. 근데 월드컵이 지나고 나서 월, 왜 그걸 수집하냐면 한국 사회에서 그 사건은 굉장히 중요한 사건이죠. 월드컵과 올림픽. 근데 그것들을 십 년 뒤에 지나서 그 문화들을 수집하려고 하면 다 없어지고 다 버리고 없어요. 그래서 현장에 이, 가가지고 티비 나오는 사람들 현장에 가고 바로 수집해 왔어요. 그래서 올림픽 월드컵 경기의 그 문화에 대해서 전시를 하거나 조사를 하려면 민속박물관 와야 돼요.